안녕하세요, 당진아재입니다. 전동 킥보드 브레이크 캘리퍼입니다. 전동 킥보드 브레이크 캘리퍼 보시죠, 같이. 전동 킥보드 브레이크 캘리퍼입니다. 전동 킥보드 브레이크 캘리퍼. 자, 일단 봅시다. 아, 빨간색으로 돼서 당일 배송이고요. 요 브레이크 캘리퍼가 여기로 와이어가 들어가서 이쪽으로 고정하는 게 있고요. 여기로 와이어가 들어가서 이쪽에서 고정합니다. 그래서 와이어가 들어가는 방향이 예, 잘 보셔야 돼요. 이쪽으로 들어가서 들어가는지. 그래서 고정하는 부분을 좌측 고정형, 우측 고정형이 있어요. 트로피라고 해서 흔한 부품인데 구하려고 하면 또 국내에 또 잘 없어요. 그래서 희귀 부품이고 또 쉽게 구해질 때는 쉽게 구해지는데 안 구해질 때는 국내에 잘 없어요. 그래서 수리할 때 이런 부품이 있다. 앞 뒷면이고요. 요게 앞면, 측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뭐 전동 킥보드 캘리퍼 부품도 있는데 이렇게 생긴 것도 있어요. 보통 기본형인데 요것도 요거는 일로 들어와서 이쪽에 좌측에 고정되는 거죠. 이렇게 까만색도 있고요. 보통 이렇게 기본형 캘리퍼가 이렇게 있습니다. 두 가지. 그래서 얘는 트로프 이렇게 생겼고 빨간색으로 약간 디자인이 약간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생겼습니다. 당진아재였습니다.